안녕하세요, 해삣입니다. 오랜만이죠. 오늘은 오래 묵힌 컨텐츠인 대학생활 조언, 꿀팁 이런 얘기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딱 작년 이맘때쯤에 이걸 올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다 개요도 써놓고 했는데 임용고시 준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때라 심리적으로 좀 부담이 돼서 못 올렸는데, 그때 써놓은 것들을 그래서 좀 봤어요. 근데 이제 입사한 지도 반년 되고 졸업한 지도 반년 된 이 시점에 보기에는 좀 더 중요한 것들이 있다 싶어서 그런 것들까지 합쳐서 내 마음에 드는 내 대학생활 하는 법을 몇 개 이렇게 얘기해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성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누는데, 첫 번째는 좀 큼직한 조언들, 두 번째는 구체적인 조언들, 세 번째는 1, 2, 3, 4학년 각각에 적용될 만한 얘기들, 마무리, 이런 식으로 구성할 것 같아요. 첫 번째 큼직한 조언은 크게 네 가지를 꼽아봤습니다. 1은 할까 말까 일단 하자. 2는 나의 욕망을 들여다보자. 3은 심리적인 독립 그리고 마음 공부. 4는 세계를 알아가자. 이런 내용입니다. 할까 말까 할 때 하자는 하면은 아쉬울 일이 없다에 대한 것입니다. 제 예시로 들어보자면 교환학생을 갈지 말지, 복수 전공을 할지 말지 진짜 많이 고민을 했는데 둘 다 안 하기로 했어요. 그 당시에는 기회비용을 다 따져봤을 때 안 하는 게 맞았고, 그 기회비용의 예측이 지금도 정확히 똑 들어맞아서 다시 돌아가도 똑같은 선택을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그런데 이 OX 한다 안 한다의 선택일 때 X를 선택하면 안 한 거에 대한 아쉬움이 남거든요. 근데 O를 선택하면 기회비용의 어떤 안 좋은 거를 마주하게 될지라도 적어도 했다에 대한 아쉬움은 안 남더라고요. 이거 되게 뻔한 얘기인데 그냥 저는 X를 선택한 적이 많지 않아서 그런지 이게 졸업하고 보니까 아쉬움이 되게 많이 남더라고요. 후회를 하진 않아요. 똑같이 할 거니까. 혹시 그냥 판단의 과정을 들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말씀드리면, 복수 전공을 안 했던 이유는 제가 생각하기에 이화는 다양성이 극대화된 곳이어서 복수 전공을 하게 되면 36학점 정도를 그 전공으로만 들어야 되는데 다양한 학과의 다양한 강의들을 들어보고 싶어서 안 했고요. 그리고 교환학생은 제가 1학년 여름방학에 무려 2달 동안 혼자 유럽 여행 갔다 왔었잖아요. 그게 사실상 교환학생의 목적과 굉장히 부합한다고 생각해서 똑같은 목적인 것에 시간과 돈을 이중으로 소비하는 게 별로 좋지 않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는 다시 돌아가도 똑같은 선택을 내리겠지만, 그럼에도 이 경험을 통해서 제가 배운 점은 X라는 걸 고를 때 안 하면은 해보지 않은 데서 오는 아쉬움이 있을 텐데 그걸 감내할 정도로 안 해야 돼? 라고 질문을 스스로한테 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나의 욕망을 들여다보자인데, 이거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크게 두 개로 나눴어요. 일단 먼저 첫 번째는 닮고 싶고 부럽고 질투난 사람이 있으면 그 마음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럼 내가 되고 싶어서 그러는 거거든요. 제가 전적대 다닐 때 외국물 먹은 듯한 바이브를 가진 언니가 있었어요. 그게 너무 부럽고 멋지고 나도 그렇게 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학교 이제 이대에 와서 교환학생들이랑 하는 단체 이런 것들이 국제처에 학교마다 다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서 이제 교환학생들하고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그때 수료증 받은 날 제 개인 인스타그램에다가 어떤 식으로 적었냐면, 고등학생 때의 나는 외국인이라는 인식이 없을 정도로 국정막론하고 누구랑이든 자연스럽게 친해지고 그들이 내 일상인 그런 삶을 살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피스버디를 수료하는 이 시점에 보니 내가 딱 그렇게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적었던 글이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욕망의 대상이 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얘로 가기 위해 여기서 난 어떻게 해야 하지? 구체화하고 실현시키고 추진하면은 결국 그 목표를 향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걸 실천하면 이제 그 목표는 더 이상 목표가 아닌 나의 현재가 되는 거잖아요. 비슷한 맥락에서 두 번째로 하고 싶은 말은 교수님들과 가까이 지내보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대학 4년 동안 가장 가까운 어른이 교수님이기 때문이에요. 그냥 면담을 한 번은 꼭 해봤으면 좋겠어요. 의외로 안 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대학 4년 동안. 뭐 학과천에서 의무적으로 전체 다 불러가지고 시키고 이런 거 말고 1대1로 교수님을 찾아가는 그 면담을 해보라는 건데 많은 교수님들과 가깝게 지내라 이런 얘기 아니에요. <laughs> 너무 바쁜 분들이라 그럴 수가 없어요. 저는 이화의 좋은 점이 예전 인터뷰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닮고 싶은 여성의 모습을 마음껏 정말 많이 볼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다 교수님들이었어요. 연구자의 길을 가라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이 교수님 너무 멋져, 이 A라는 포인트를 닮고 싶어. 그러면 그 교수님과 면담을 해보라는 거예요. 고민이 있다 하고 찾아가면 교수님도 언제든 흔쾌히 시간만 괜찮으시면 허락해 주시거든요. 수업 이외에 나의 고민을 교수님께 얘기를 해보는 경험이 좀 많은 걸 알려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들의 실존을 봄으로써 용기를 얻은 적이 굉장히 많아요. 모든 시작은 모방이라는 거예요. 학부가 딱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당장은 모방 같지만 모방을 하고 난 이후에는 내 거가 되는 거니까 계속 나를 만들어가는 시간이면 좋겠어요. 세 번째는 심리적 독립, 마음 공부인데요. 너무 중요해요. 부모로부터 심리적 독립을 하셔야 합니다. 성인이면 사실 법적으로 내가 혼자 못할 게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장학금이니 수업이니 다 혼자 하세요. 그게 너무 당연한 거고, 그거 못하면 이제 성인으로서 삶이 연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혼자 여행을, 뭐 해외면 더 좋고요. 더 위험하니까 <laughs> 방을 직접 혼자 구하러 다닌다거나 되게 많은데 모을 수 있는 최대 한도의 돈을 저축해보세요. 이건 사람마다 너무 다르니까 제가 어떤 금액을 제시할 수 없어요. 포인트는 그냥 내가 모을 수 있는 최대 한도의 돈을 어떤 기간 동안 모으는 경험을 반드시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나를 찾기인데, 학부 때만큼 내 마음을 안정적으로 들여다볼 시간이 사실 없어요. 이거는 단언합니다. 마음을 들여다보는 일은 일찍 시작할수록 좋은 거거든요. 벌새 만든 김보라 감독을 진짜 좋아하는데 들었던 얘기가 마음을 들여다보는 작업을 늦게 하면 할수록 그게 다 숙제처럼 쌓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마다 학교 상담센터가 다 있고 다 무료예요. 저는 심지어 두 번 받았어요, 상담을. 9회기 말고 15회기 이런 식으로 두 번을 받았는데 상담은 진짜 꼭 하셔야 되고요. 하다못해 명상 공부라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제 유튜브 주 구독층이 여자인 걸 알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추천드리는 게 클래스 101 가면 곽정은님의 비대면 동영상 기초 클래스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어떤 걸로 들어도 상관없고 월 3만 원 정도밖에 안 한다고 하니까 필테에는 얼마씩 쓰고 할 돈은 있는데 마음 공부에 고작 3만 원 못 쓸 일 없잖아요. PT 같은 거를 안 아프기 위해 미리 하듯이 안 아플 때도 계속 하고 있어야 돼요. 상담에 대해서 난 별 불편한 게 없는데? 나 가서 무슨 얘기할지 모르겠는데? 라고 생각해도 가세요. 일단 문제가 없을 리가 없고요. 왜냐면 우린 기계가 아니라 인간이니까. 문제가 없다고 느끼면 그거야말로 내가 어떤 나에게 불편감을 주는 거를 인지하지 못할 만큼 둔하게 살고 있다는 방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하다못해 손톱을 물어뜯는 습관, 하다못해 누구랑 싸울 때 회피하거나 너무 몰입하는 습관, 모든 것들이 나의 마음과 연관된 것들이니까 반드시 기회가 있다면 학교 다닐 때 무조건 하시기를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이거랑 관련해서 약간 덧붙이자면 지속가능한 낙원을 내 안에 만들어야 한다, 누구도 내 구원이 될 수 없다, 이런 얘기들 뭐 밈처럼 많이 하잖아요. 오직 나만이 나를 해방시킬 수 있고 그 누구에게도 의지할 수는 있지만 의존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사실 이건 저도 학부 돌아가면 이 정도까지는 못 깨달을 것 같거든요. 얘기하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적어도 저는 이 말을 누군가 해줬더라면 그 문장을 의식적으로라도 이해가 안 돼도 담고 살진 않았을까 싶어서 말씀을 드려요. 누군가에게 뭔가를 지나치게 바라는 마음, 이런 것들로는 내가 혼자 바로 설 수 없다는 거. 그러려면 마음에 대한 공부가 나를 들여다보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하고 혼자 하기 굉장히 막막하니까 무조건 상담부터 하는 걸 추천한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세계를 넓히자인데요. 제가 이대 학부 졸업생 인터뷰 할 때 했던 얘기가 잘 표현한 말들인데 잠깐 읽어볼게요. 제가 느끼는 이화는 넓고 다양한 곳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풍성하게 많은 사람과 세상을 접하면서 다닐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이화의 장점을 살리는 게 저에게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듣고 싶은 강의가 생기면 학점에 안 들어가더라도 모두 들어보곤 했고, 아까 복전 안 한 이유죠. 일부러 사범대에 있는 축구 동아리가 아닌 중앙축구 동아리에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자신의 분야가 아닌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사는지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배움과 세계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세계를 넓히세요. 이화는 그러기에 아주 적합하고 완벽한 곳입니다. 사범대에서 하는 활동은 아무것도 안 했고 한 게 하나 있다면 미국 교생인데 그건마저 초교가 아닌 사범대 다른 과들을 만나볼 수 있는 활동이었거든요. 저는 그래서 막 불문과 동아리도 해보고 뭐 중앙 동아리도 해보고 피스버디도 해보고 하여튼 어디 하나에 고여있는 거 진짜 싫어하는 사람인데 그걸 통해서 배운 게 많아요. 내 전공에만 갇히면 그 바깥 사람들은 어떤 세상을 사는지 totally different 이런 세상인데 그걸 모르게 돼요. 그러니까 간접적으로라도 내 주변에 다양한 출신의 사람들을 두고 있으면 그걸 보는 것만으로도 내 세계를 넓혀가는 그런 작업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제 대학 생활이 그것만큼은 진짜 만족스럽거든요. 그리고 이제 구체적인 조언 세 가지로 나눠서 얘기를 할 건데, 첫 번째 질문을 상세하게 하는 게 좋다는 단적인 예로 제가 최근에 이제 엄마 아는 분의 딸이 저희 학교 입학을 했나 봐요. 그래서 엄마한테 이제 질문을 보내가지고 저한테 답변을 해달라고 보내와서 뭔지 하고 봤는데, 1. 기숙사 장단점, 2. 학교에서 미는 동아리, 3. 꿀강좌 또는 필수 강좌. 너무 큰 질문이잖아. 이거 어떻게 대답해? 너무 방대한 질문을 던지면 질문을 받는 사람이 할 대답이 너무 막연해져요. 그러니까 내가 궁금한 게 있으면 정확하게 초점화시켜서 질문을 해야 그만큼 내가 얻는 게 많습니다. 근데 덧붙여서 말하고 싶은 거는 예의를 잘 갖춰야 되는데, 감사하다는 표시는 아주 중요한 일이고 그거 못하면 질문하기 전보다 자기 이미지가 나빠질 수 있습니다. 저도 많이 실수를 했을 거예요. 교수님들 이메일 드렸던 거 보면 막 유유 쓰고 뭐 별 난리도 아니었던데, 하여튼 격식을 갖추고 감사 표현을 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안 돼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새내기에게만 아마 적용될 얘기일 것 같은데, 수업을 선택할 때 자기 성향이 너무 중요해요. 여기도 아까 그 꿀강좌에 대해서 제가 했던 얘기가 학생 성향을 모르는데 제가 어떻게 추천을 해요? 왜냐면 당장 내신형으로 달달 외워서 쓰는 거를 잘하는 사람이 있고, 저는 완전 그거에 극악이거든요. 저는 어떤 걸 그러니까 통째로 흐름을 외워서 논술형으로 써야만 잘 보고 달달달달 외워서 집약적으로 내는 거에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이런 강의를 안 듣고 일부러 이런 강의들을 듣는데, 이게 맞는 사람이 이거 들으면 이제 쥐약이거든요. 제가 복전 포기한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도 제가 하려던 복전이 심리학과였는데 심리학과 수업들이 거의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강의를 고를 때 강의 계획서 잘 보고 나의 성향과 맞는지를 파악하고 들어야 돼요. 그래야 학점이 잘 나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예를 들어 A라는 분야에 관심이 있고 그 분야로 어떤 길을 걷는지가 궁금해요. 그러면 저는 네이버에 그 인물을 쳐서 연혁 같은 거 쫙 나오잖아요. 심심하면 그걸 쳐봅니다. 예를 들어 최재천 교수님이 너무 멋지다. 어떻게 저런 삶을 살아왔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교수님 프로필 연혁을 쫙 봅니다. 그럼 졸업을 이때 해서 아, 석사를 바로 왔구나. 아, 석사하고 박사할 때까지 뭐가 있었구나. 아니면은 박사 끝나고부터 어디 어디를 거쳐서 지금까지 오신 거구나. 아니면은 뭐 쳤을 때 같이 나오는 뉴스를 본다든지. 교수님들이 그게 제일 좋아요. 교수님들 쳐보면 이제 쫙 나오거든요. 되게 사소한 팁인데 그냥 좋다고 하는 친구들이 많길래 말씀드립니다. 1학년은 날려도 돼요. 만 보내면 날려도 됩니다. 2학년은 포인트여야 한다는 거. 3학년은 4학년 되기 전에 4학년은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 특히 4학년은 되게 자존감이 떨어져 있는 시기니까.